안녕하세요. 오늘은 쫄깃한 맛이 일품인 자연산 참소라입니다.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맛있는 참소라. 팔팔 끓는 물에 맛있게 데쳐준 잘 익은 참소라 속살을 살살 돌려 꺼내준 후 이때 참소라 등 부분의 파란 선 부분은 떼어내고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자연산 참소라는 맛과 향이 좋아 별도의 요리 없이 삶아만 드셔도 그 맛이 일품인데 저는 참소라만의 고소, 담백, 쫄깃한 식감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참소라 숙회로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. 오늘 쫄깃쫄깃 꼬독꼬독한 식감이 매력적인 속이 꽉 찬 자연산 참소라 먹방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쎄미 쏭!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고! 맛있어요.
와, 엄청 커요. 내장부터 먹고. 고소해요.
엄청 맛있네요. 최고 최고. 디저트 레몬.
좋다. 탄산수 마시고. 와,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Good.